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야 된다, 일어나면 된다, 일어나기만 하면 된다고 이럴 땐 그냥 편안히 주무세요. 그냥 운동화를 신었다가 이 분 뒤에 벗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 한 것도 없는데 하루가 훅 지나가 버린 것 같은 느낌 들 때 있나요? 계속되는 실패에 나는 안 돼, 안 되는 놈이야 이러면서 옆에 뜬 재밌는 쇼츠를 누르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시간은 많은데 시간은 없는 상황. 마음을 돌보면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해야 할 일은 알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야 되죠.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야 된다, 일어나면 된다, 일어나기만 하면 된다고 몇 번이나 되뇌이시나요? 알람 소리가 울리지만 또 끄고 자주 조금만 조금만 하다가 점심이 됩니다. 하지만 이걸 극복하고 다시 일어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것도 아니고 모두 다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나 본인의 게으름 때문에 답답해하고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셨던 분들은 이제 그런 마음을 고쳐주세요. 자신을 좀 더 다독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일어나는 상황부터 시작해 볼까요? 일어나야 하는데 라는 생각은 사실 일어나고 싶지 않다는 마음입니다. 이럴 땐 그냥 편안히 주무세요. 일어나야지 생각하고 일어나지 않는 자신을 자책하면 잠도 못 자고 자존감도 내려갑니다. 하지만 잠이라도 편하게 자면 다음에 쓸 에너지를 챙길 수 있죠. 일어나지 않았을 때 생기는 결과를 어떻게 하냐고요? 받아들여야죠. 잠을 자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기 너무 어렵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일어나면 됩니다. 그리고 잠을 자는 선택을 하던 일어나는 선택을 하던 둘 다 옳습니다. 자신에게 에너지를 선물했기 때문에 옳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안 줬기 때문에 옳습니다. 선택을 한 뒤에는 꼭 이런 나 자신 잘했어 소리내서 칭찬해 주세요. 꼭 칭찬해 주세요. 말로 하는 칭찬이 왜 중요한지는 일단 나부터 칭찬합시다 라는 책에서도 강조합니다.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으며 긍정적인 말을 쓰고 마음에 그 말을 전달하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머릿속에 자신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칭찬 회로가 만들어진다고 하죠. 실제로 이런 칭찬을 매일 기록으로 남겼던 마사아키라는 사람은 삼 년이 되었을 쯤 업무 수행 능력이 삼십 배나 증가했다고 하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의 특징을 한번 볼까요? 건강한 몸을 위한 다이어트, 취업을 위한 이력서 쓰기, 공부 등은 다 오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다 시간이 걸리는 일들입니다. 순간을 살아가는 인간에게는 부자연스러운 결-, 일들이죠. 결과를 즉시 얻을 수 없기 때문에 하기 싫어지고 점점 미루게 됩니다. 여기에 만약 이와 관련해 실패한 경험이 있다면 행위 자체에 실패 암시를 가지게 됩니다. 실패할 것 같은 일을 하는 것보다 지금 당장 만족감을 주는 연예인 기사나 쇼츠를 보는 게 우리가 가진 뇌에겐 자연스러운 거죠.
이때 우리가 억지로 그 일을 하게 된다면 실패를 향해 달려간다는 두려움이 생기고 마음은 불안과 걱정을 만들어냅니다. 아무것도 안 한다고 생각했던 그 시간 동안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에너지가 소모되고 있었던 거죠. 즉, 바쁜 상태인 거고 결국 정신 차리고 보면 시간이 없습니다. 특히 완벽주의 강박을 가진 사람들은 한 번만 실패해도 성공할 거라는 기대가 낮아지니 증상이 더 잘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클로즈라는 책에서 우리 인간은 완벽하지 않게 설계되어 있다고 하죠. 예를 들면 우리가 직립보행하게 되면서 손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그 덕에 지금까지 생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척추는 원래 네발 동물을 위한 구조라서 요통에 시달리는 사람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완벽하지 않은 이유는 그때그때마다 이미 가진 것에서 최선의 선택을 한 결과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마음에도 클로즈가 있죠. 우리의 뇌는 기본적으로 사냥을 하던 시절의 뇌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지금 얻어진 식량을 바로 먹어야만 생존할 수 있었거든요. 농사를 한다고 내년에 반드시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었죠. 결국 먼 미래가 아닌 현재 순간을 살아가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 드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여유 시간이 많은데도 마음이 편안한 일정을 만드는 것부터 어렵고 귀찮아요. 억지로 만들어도 의지가 없어서 지키기 힘들 것 같아요. 뭘 하고 싶은 마음도 없이 나중으로 미루고만 싶은데 뭘 할 수 있을까요? 자신을 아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죠. 어떻게? 삼십 분 또는 한 시간마다 캘린더에 지금 제 마음을 기록했습니다. 누워있다면 귀찮았음, 뭔가 하고 있으면 움직이고 있음, 이런 식이죠. 한 일, 이 주 정도 하다 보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시간이 바로 나에게 베스트인 시간. 이 시간에는 가장 중요한 일을 시도합니다. 이제 언제 할지는 결정했고 내 베스트 시간에 할 수 있는 일정을 정해놨는데 몇 분 안 되어 하기 싫어집니다. 나 또 왜 이러는 걸까요? 그 이유는 그 일이 내 뇌가 부담을 느낄 정도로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토믹 해빗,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란 책에서 만들고 싶은 습관은 이 분 이하로 작게 쪼개라고 이야기하죠. 헬스장에서 운동하기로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는 헬스장까지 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럼 목표를 헬스장 문 앞까지로 줄여봅니다. 그것도 귀찮다고요? 그럼 집 밖을 나섰다가 십 분 뒤에 돌아오는 것으로 줄입니다. 이것도 어렵나요? 그럼 신발을 신고 문을 열었다가 닫는 것으로. 그것도 어렵다면 그냥 운동화를 신었다가 이 분 뒤에 벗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기치 않은 변수가 항상 발생하죠. 어떤 날은 기분이 안 좋거나 다른 일정이 생겨서 못하는 날도 반드시 생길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다가 다음날 다시 시작하는 것만큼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다음날은 운동화를 신었다가 벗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음의 부담이 안 될 정도로 사소하게 줄였다가 마음이 허락하는 만큼 계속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나의 베스트 시간을 찾아 고정하고 마음이 허락하는 만큼 해야 할 일을 매일 반복하는 거죠. 또 자신에게 잘했다는 보상을 주면 완성됩니다. 오늘 당장 성공할 수 있는 일은 클루지를 가진 우리 마음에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 일도 즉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일이야. 네가 좋아하는 일들처럼 이것도 네가 좋아하는 일이야. 라고 말이죠. 우리가 달성하고 싶어하는 목표들은 대부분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할 때 얻어지는 것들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몸에 한 번 배게 되면 그것이 바로 목표를 이루는 시스템이 됩니다. 저도 예전에 면접을 보고 무기력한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대체 아는 게 뭐냐? 대체 아는 게 뭐냐는 소리를 면접에서 들었었죠. 마지막 인사를 하고 나가면서도 정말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면접관들의 그 한심하다는 표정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결국 제대로 준비하진 제 탓이었는데요. 그 이후에 그냥 이불 속에 누워서 드라마를 정주행하곤 했죠. 해야 하는데, 하면 되는데, 뭘 해야 할지도 알겠는데 그냥 현실에서 도피하고 싶어서 그냥 이것저것 다른 일을 하고 그랬었죠. 그럴 때 오늘과 같은 이야기를 해주는 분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마무리해 볼게요. 시간은 많은데 시간이 없는 나 자신, 게으름 또는 무기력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예전에 저처럼 무기력에 너무 오랜 시간 보내시지 마시고 내 마음에 따라 일을 유연하게 조절하시면서 매일 성공하시길 희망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